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새로운 한 주 시작됐습니다. 또 힘있게 보내셨습니까? 월요일이라 좀 힘들 수도 있지만 이번 주 한 주간 충만하게 은혜롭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11편, 12편, 13편까지 우리 함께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1편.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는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다. 12편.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13편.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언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이제 묵상하겠습니다. 우리가 때로 하나님이 안 보이시는 것처럼 또 때로는 하나님이 어느 때까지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하는 13편 말씀처럼 그렇게 하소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항상 마칠 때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기초가 튼튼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굳게 선 사람들은 잠시 고난은 있지만 항상 시편 기자처럼 우리가 마무리할 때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는 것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의 삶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의 삶은 나의 힘으로 살 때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우며, 그러나 주께서 사시게 할 때 똑같은 어려움과 힘듦이 있지만 우리가 찬양과 기쁨과 영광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됐고 또 깨닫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우리의 삶을 주도하며 주관할 수 있는 은혜로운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기뻐하길 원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주의 손에 있음을 알게 하시고 주의 은혜 아래 있음을 알게 하시옵소서. 우리는 선택된 백성을 알게 하시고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 백성 삼아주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릴 수 있는 건강한 믿음을 소유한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과 함께 하시고 믿음의 소유자, 능력의 소유자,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백성으로 충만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반석교회가 영혼들로 넘치길 원합니다. 생명이 넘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넘치길 원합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 LP서 제가 복지센터에 계셔 사랑하는 어르신들과 또 양스님들을 구원하시고 가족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주시옵소서. 아버지 LP제가 하나님 아버지 LP 성귀 함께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일꾼들 보내주시고 세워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구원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형들 구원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은혜 베푸시옵소서. 얼마나 원하시고 도우시옵소서. 사랑하는 해와 우성이 지환이 우리 승환이 원하시고 주 안에서 복된 가정 이루게 해주옵소서. 주여.